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헤라환만으로 여성 탈모를 근원적으로 치료합니다. 다양한 형태의 여성 탈모 핵심 원리는 혈허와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입니다. 이를 헤라환으로 도와드립니다. 헤라환이 여성형 탈모를 도와드립니다. 여성형 탈모는 크게 산후 탈모와 갱년기 탈모가 있습니다. 물론 이외에도 여성형 탈모에는 다양한 증상이 있습니다. 이러한 여성형의 탈모는 혈허와 더불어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인해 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한 여성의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한 탈모의 대표적인 유형이 산후 탈모, 갱년기 탈모입니다. 따라서 여성형 탈모의 핵심 원인인 혈허를 기반으로 호르몬의 불균형을 조절하여 치료할 수 있는 헤라환만으로 여성형 탈모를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